가나다라는 평행사변형이지. 그래서 가나, 아, 마는 이등변, 밑줄 치고 이등변. 그랬을 때 가마 바 요게 쓰리에이, 바마다 이게 A, 그때 마바 다의 크기. 자, 구해봅시다. 이십팔 도니까 백팔십에서 이십팔 빼봐. 얼마가 돼? 백오십이 도지. 나누기 이 얼마가 돼? 칠십육 도가 되겠지. 여기 칠십육 도. 그러면 사 에이는 몇 도? 백사 도. 그럼 A는 몇 도? 이십육 도지. 그럼 여기가 이십육 도인 거지. 아까 이게 몇이지? 칠십육이지, 칠십육. 그러지? 여기 몇 도야? 백사 도. 그러면 이렇게 있잖아. 백사에다 이십육 도 하면 백삼십 도니까 얘는 어떠? 오십 도가 되겠지? 오십 도가 답인 거야.